이제 유형 5의 이제 연속함수 성질 19번부터 한번 봅시다. 자, 19번을 보니까 fx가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a라고 써져 있고, 자, gx가 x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x 마이너스 2, 1보다 클 때는 2x 플러스 3이야. 근데 얘가 지금 보니까 fx 곱하기 gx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연속이다. 그럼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란 얘기야. 어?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면, 자, fx라는 식 자체는 다항함수니까 항상 연속이지. 자, 얘도 마찬가지 1보다 작을 때, 여기서는 1보다 작을 때는 항상 연속이고, 얘도 다항함수니까 1보다 클 때는 항상 연속이야. 그러면은 1일 때가 상황이 어떤지만 보면 되는 거야. 1 기준을 나눠줬으니까. 그러면 얘가 보니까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랑 5잖아. 값이 다르지? 값이 다른 거를 얘를 곱해가지고 값이 같게끔 만들어야 돼. 그럼 마이너스 1이랑 5인데 마이너스 1이랑 5에다가 뭘 곱해야 값이 같아지냐? 0밖에 없겠지, 그지? 어? 그래서 얘는 0밖에 없어, 메꿔줄 수 있는 게. 근데 만약에 뭐 다른 값을 해서 0이 꼭 0이 아니어도 되지만 이 상황에서는 0밖에 안 되는 거잖아, 지금. 어? 그 문제 상황을 잘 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뭐 어떤 값을 갖고 있어야 값이 같아지는지 이걸 잘 보라는 얘기야. 자, 그럼 얘가 그럼 1일 때가 이제 기준이니까 얘가 1 집어넣어서 0이다. 그냥 이 얘기하는 거다. 그래서 F1 4 더하기 A는 0. 그냥 이거 해주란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서는 그러니까 유형 19, 유형 5번, 6번 여기 두 개가 잘해야 되는 거야. 유형 5번, 6번을. 알겠지요? 어? 유형 5번, 6번 여기를 잘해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유형 6번에 25번. 자, 25번도 한번 보면 fx가 자, 이렇게 줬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fx 곱하기 gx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보면 자, fx도 1보다 작을 때 유리함수 연속이지? 1보다 작을 때 따지면 1에서만 불연속이니까 얘가. 자, 그 다음에 얘도 1보다 크나 땐 연속이고, 근데 얘 자체는 fx는 1에서 값이 존재하지를 않아요. 어? 그제? 얘는 뭐 요거는 1이라는 거 1을 대입하면 값을 아는데 얘는 존재하지 않잖아. 그럼 존재하지 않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얘 1 집어넣으면 0이고 얘는 1 집어넣으면 0이네 얘가. 그러면은 얘네가 존재하지 않는데 1에서는 아예 존재하지 않는데 마찬가지로 그걸 딱 메꿔주려면 결국 뭐라는 거야? 마찬가지로 얘도 여기 1 집어넣은 값이 서로 어때야 돼? 같은 것만 만족하는 게 아니라 둘 다 0으로 만족해야 되겠지. 맞냐? 그래서 여기는 그냥 1 집어넣으면 0이잖아. 그러니까 얘도 1 집어넣으면 0이 돼야겠지. 맞습니까? 어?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함수값이 얘가 만약에 1보다 크나 뜰 때가 얘가 마이너스 1 나왔고 얘가 예를 들어서 얘가 만약에 1이라는 값이 나왔다 이거야. 어? 예를 들어서 그럼 얘가 만약에 1이라는 값이 나왔으면 예를 들어서 얘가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이 나왔다. 그럼 연속이 되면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럼 얘도 마이너스니까 얘는 뭐가 나와야 되는 거야? 1이 나와야 되는 거. 만약 이렇게 되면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 기준으로 나눈 값이 서로 같아야 돼. 같아야 되는데 1보다 작을 때를 보니까 위에서 0이니까 밑에도 1 집어넣은 값이 곱해서 0이 돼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는 요 이제 여기가 그래서 이제 항상 여기 둘이 짝을 맞춰서 값이 같아야 된다라는 것만 좀 잘 생각해 주면 된다. 그럼 여기도 1 집어넣으면 0이니까 그냥 1 플러스 a는 0 요거만 해주면 되겠지요. 여기는. 그래서 근데 이제 그게 항상 0이 아니라 그 값을 맞춰주는 거다라는 걸 잘 생각해라 이거야. 알겠지, 아비나? 자, 지우야 이해될까나? 어? 문경 되십니까? 자, 그 다음에 7번 유형 7번은 자 31번 문제를 한번 보면 fx가 x-1, gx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a다. 자, fx가 x-1이고 gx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a인데 gx분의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그럼 얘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려면 분모가 0이 되는 값이 존재하지를 않아야 돼. 결국 얘는 0이 되는 값이 없다. 그냥 이렇게 돼야 돼.
어? 결국 얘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a는 0이 아니다. 어? 그럼 0이 아니라는 거는 0이라는 값을 존재 만족하는 값이 없다. 실근이 아니란 얘기지. 어? 그래서 얘가 0 되는 값 존재하는 게 실근이 아니니까 얘가 허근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이제 판별식 d prime 하면은 4 마이너스 a가 0보다 작다. 그래서 a는 4보다 크다. 요걸 지란 얘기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뭐 실수 전체 집합 연속 따지면 전부 다 여기는 이제 31, 32, 33 뿐만 아니라 옆에도 있구나. 그래서 옆에는 좀 더 복잡할 수도 있네. 자, 그래서 여기는 여기가 이제 그래서 요 부분이 지금 여기가 이제 유형 5, 6, 7 다 쉬운 얘기는 아니다라는 거 잘 생각, 이제 그래서 잘 문제 잘 읽어봐야 돼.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문제는 지금 여기는 최대 최소의 정리는 그냥 최대값 최소값 나누는데 그 문제가 최대 최소의 정리 문제는 없는 것 같네. 여기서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오는 게 사이값의 정리. 자, 이제 37번은 사이값의 정리에 대한 얘기야.
선생님, 25번에 그러면 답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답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1 아니야? 어? 아니야?
네.
아니야?
네.
1에서 가. 그래? <laughs> 답이 뭔데?
3번이요.
어?
3번이요.
3번? Fx 곱하기 gx가
곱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네.
아.
네.
내가 곱하기인데 지금, 아, 미안하다. 25번을 완전 얘기를 잘못했네. 자, 25번. <laughs> 자, 25번을 다시 한번 보자. 25번. 아, 이런. 자, 25번이 <clears throat> fx 곱하기 gx니까 이거는 똑같은 걸 나눠져 있는데 아무 생각 없이 했네. 자, fx 곱하기 gx니까 얘를 곱하면 x-1분의 x제곱 마이너스 1이고 x가 1보다 작을 때 밑에 거는 2x 마이너스 3에 x제곱 플러스 a. 그래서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그냥 너무 아무 생각 없이 얘기를 했네 이게 지금. 어? 자, 그러면은 얘가 x-1에 x-1이니까 인수에서 약분하면 x 플러스 1이지. 그럼 여기 1 대입한 값이 2니까 여기다 1 대입하면 2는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나? 어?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내가 너무 참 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얘기를 했네. 요거 알겠죠? Fx 곱하기 둘 다 똑같은 범위로 나눠져 있는데 내가 그거를 좀 생각을 안 하고, 어? 그래서 fx 곱하기 gx니까 1보다 작을 때 두 개 곱하고 1보다 클 때 두 개 곱한 다음에 그 다음에 비교해주자. 알겠지? 자, 그 다음 37번으로 한번 가보면, 자, 37번은 닫힌 구간 0과 4 사이에서, 자, 0과 4 사이에서, 자, F0은 1. 자, 요런 조건이 주어질 때 0과 4 사이에서 적어도 몇 개의 근을 갖느냐 이렇게 나왔으면 그냥 축을 딱 그어주는 겁니다. 축을 딱 그어줘. 그래서 여기서 축을 딱 그어주고 여기서 축을 딱 이렇게 그어준 다음에, 자, 여기가 이제 x축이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여기 함수값을 하나씩 대입해 보는 거야. 그냥 이제 써주는 거야. F0은 1, 여기가 0,1. 어? 자, 이렇게 하나 주어져 있는데, 자, 그 다음에 보니까 F0 곱하기 F1이 0보다 작대. 어? 그럼 F1 값은 1일 때는 여기 있다는 얘기지. 두 개 곱해서 0보다 작으니까. 자, 그 다음에 F1 곱하기 F2도 0보다 작아. 그럼 F2도 여기 써야 된다는 얘기야. 2일 때는. 플러스가 서로 부호 반대되니까. 또 F2 곱하기 F3도 0보다 작으니까 F3은 또 여기 써야 된다는 얘기고. 자, F3 곱하기 F4가 0보다 크니까 이번엔 곱해서 0보다 4는 여기 써야 된다는 얘기고. 그래서 그 해당되는 값들을 함수를 다 찍어 놓고 그냥 이렇게 이어보자. 그냥 이 얘기하는, 어? 그래서 그냥 쭉 이었을 때 최소 x축과 몇 번 만나냐 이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x축과 적어도 3번은 만난다. 응? 그래서 적어도 3개의 근을 갖는다. 그냥 이렇게 해주는 거다. 알겠지요? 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이 3의 배수 문제들만 쭉 한번 풀어보고 갑시다.